새벽 두 시에 집으로 돌아온 강정현은 피로에 젖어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와 피곤함이 그녀의 발걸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하지만 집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모든 피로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집안과 따뜻한 조명 아래 차려진 정성스러운 음식들이 그녀를 반겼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이 오기를 기다리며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정성껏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런 말 없이 그녀를 위해 시간을 들여 만든 요리들은 강정현에게 편안함을 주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된 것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강정현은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피로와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며 눈물이 그녀의 눈가를 적셨습니다. 정말 고마워, 에녹. 강정현이 속삭였습니다. 에녹은 그녀를 부드럽게 안아주며 아무 말 없이 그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에녹은 그녀가 얼마나 힘든 하루를 보냈는지 알고 있었기에 돌아왔을 때 조금이나마 안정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쳤던 것입니다. 너와 함께라서 정말 행복해. 강정현은 다시 한번 에녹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사를 느끼며 속삭였습니다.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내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라고 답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식탁에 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따뜻한 식사를 이어갔습니다. 대화는 웃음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강정현은 에녹의 배려와 사랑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두 사람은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 함께 영화를 보기로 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이 하루의 피로를 잊고 웃을 수 있도록 그녀가 좋아하는 코미디 영화를 선택했습니다. 영화가 시작되자 두 사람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유머에 맞춰 크게 웃었고 그 웃음은 그들 사이의 분위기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너랑 함께 있을 때마다 이렇게 행복해. 강정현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에녹은 그녀의 말을 듣고 자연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은 한층 더 깊어졌습니다. 네 웃음이 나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야. 에녹의 말은 강정현의 마음을 다시 한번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며 하루의 피로가 녹아내렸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영화를 보면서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갔고 그들의 웃음은 더욱 가까워지게 만들었습니다. 영화가 끝난 후 강정현은 에녹이 준비한 음식에 대해 진심 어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말 맛있었어. 너는 정말 요리 천재야. 나는 강정현의 말에 에녹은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내가 좋아할 것 같아서 준비한 거야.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강정현은 그 말에 깊이 감동하며 에녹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다 정리한 후 두 사람은 다시 소파에 앉아 여유롭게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의 꿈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더욱 진지한 분위기로 변했습니다. 강정현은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에 대해 진지하게 말했고, 에녹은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따뜻한 시선으로 미래를 그려나갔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항상 응원할게. 에녹이 그녀의 꿈을 지지하겠다고 약속하자 강정현은 너와 함께라면 어떤 미래도 두렵지 않아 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들은 꿈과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에게 더욱 깊은 신뢰와 사랑을 느꼈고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졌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날들이 정말 기대돼. 강정현의 말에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날 밤 에녹과 강정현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서로의 존재에 대한 깊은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에녹이 보여준 세심한 배려와 사랑은 강정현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강정현은 그런 에녹의 마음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서로를 위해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고 작은 순간마저도 특별하게 만들어가는 두 사람의 모습은 그들에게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강정현은 이날 밤 에녹이 자신에게 보여준 사랑과 배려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앞으로 함께할 시간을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과 배려의 이야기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깊고 강하게 만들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